자석식 무선 고속 충전이 가능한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십만 밀리암페어의 초대 용량을 제공해 장시간 외출이나 여행 시에도 안정적으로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지 무선 충전은 최대 십오 와트까지 지원되고 유에스비 A와 유에스비 C 포트를 모두 갖추고 있어서 동시에 여러 기기를 고속 충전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고온 차단, 과충전 보호, 단락 방지 등의 안전 기능도 내장돼 있어서 장시간 사용 시에도 안심할 수 있어요. 휴대성까지 높여 언제 어디서나 활용 가능하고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해야 할 상황에 최적화되어 추천드려요. 강력한 시동 지원과 에어 펌프 기능을 동시에 갖춘 점프 스타터입니다. 이만 암페어의 피크 전류를 제공해 칠 점 영 리터 가솔린 또는 오 점 오 리터 디젤 엔진 차량까지 무리 없이 시동을 걸 수 있는 제품이에요. 백오십 피에스아이의 내장형 에어 펌프는 차량 타이어 공기 주입은 물론 자전거나 오토바이, 공놀이 용품까지도 손쉽게 바람을 넣을 수 있어요. 전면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통해 배터리 잔량과 공기압 수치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서 편리하고 유에스비 A와 유에스비 C 포트를 통해 다양한 전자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 기능도 겸하고 있어요. 하나의 제품으로 점프스타터, 에어펌프, 파워 뱅크까지 세 가지 기능을 모두 누릴 수 있는 효율적인 자동차 필수 아이템이에요. 무선 연결로 편리함을 극대화한 무선 카플레이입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하는 투인원 어댑터로 차량 유에스비 포트에 연결만 하면 자동으로 무선 연결이 이루어지는 제품이에요. 오 점 팔 기가헤르츠 고속 와이파이 전송을 통해 지연 없이 매끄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하고 앱 실행 속도도 매우 빠른 편이에요. 투 채널 듀얼 작동을 지원해 여러 디바이스 간의 전환도 부드럽고 지피에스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서 더욱 정확한 위치 기반 서비스를 제공해줘요. 복잡한 연결 없이 차량 내 스마트폰 기능을 자유롭게 활용하고 싶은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에요. 다양한 크기의 모니터와 태블릿에 호환되는 포터블 모니터 스탠드입니다. 칠 인치부터 최대 십칠 점 삼 인치까지의 기기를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으며 좌우 회전도 유연하게 할 수 있어서 사용자 시야에 맞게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답니다. 엠 쓰리와 엠포 나사 규격을 모두 지원해 기기 장착이 간편하고 안정적으로 고정돼서 흔들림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기본 구조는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돼 튼튼하면서도 가볍고 접이식 디자인이라 휴대성과 수납성도 뛰어나요. 이동이 잦은 디지털 노마드나 서브 모니터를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되는 제품이에요. 여름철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아이스 조끼입니다. 유에스비 팬이 내장된 재킷형 구조로 외부 전원 연결만으로 내부에 시원한 바람이 순환되도록 설계된 제품이에요. 앞면과 뒷면에 장착된 팬이 강력한 에어 흐름을 만들어 몸 전체에 고르게 냉기를 전달해주고 덕분에 무더위 속에서도 쾌적함을 느낄 수 있어요. 전면 지퍼 디자인으로 착용과 탈의가 간편하고 경량 소재 덕분에 활동성도 뛰어나서 낚시나 캠핑, 실외 작업 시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유에스비 보조 배터리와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식이라 장소에 제한 없이 어디서든 간편하게 시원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 야외에서 장시간 활동하는 분들이나 여름철 작업복으로 시원한 대안을 찾는 분들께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 무선 마이크는 브이로그나 촬영용으로 최적화된 라발리에 타입의 무선 마이크 시스템이에요. 최대 삼백 미터까지의 안정적인 무선 전송이 가능하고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내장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줄여줘서 야외 촬영이나 인터뷰, 유튜브 콘텐츠 제작 시에도 또렷하고 선명한 음질을 제공해줘요. 초소형 디자인으로 착용 시 눈에 잘 띄지 않아서 영상 촬영의 자연스러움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전용 충전 케이스를 통해 간편하게 충전과 보관이 가능해요. 고품질 오디오를 간편하게 녹음하고 싶은 크리에이터나 인터뷰 촬영이 많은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휴대용 선풍기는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다기능 전기 접이식 팬이에요. 충전식 유에스비 전원을 기반으로 실내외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이 가능하고 벽걸이 형태로도 설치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난 제품이에요. 리모컨을 통해 원격 제어가 가능하고 바람의 세기와 방향을 조절할 수 있는 shaking 기능도 지원돼서 효율적인 공기 순환이 가능하답니다. 풍량은 다단계 조절이 가능하고 저소음 모터를 탑재해 조용한 환경에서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무더운 여름철 침실, 주방, 사무실, 캠핑장 등 다양한 장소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어 유용할 것 같습니다. 앱을 통해 원격 제어가 가능한 어깨 목 마사지기입니다. 목과 어깨에 최적화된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깊은 지압과 열 압축을 통해 전문가 수준의 마사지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 스파 수준의 따뜻한 온열 기능이 적용되어 뭉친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장시간 앉아있는 직장인이나 수험생에게 특히 효과적이에요. 다양한 마사지 모드와 강도 조절이 가능해서 개인의 컨디션에 따라 맞춤형 마사지가 가능하고요. 무선 사용이 가능하며 휴대성과 디자인까지 고려된 구조로 집은 물론 사무실이나 이동 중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일상 속에서 간편하게 피로를 풀고 싶은 분들에게 정말 만족도 높은 제품이에요. 삼천 볼트의 고전압을 이용해 모기를 즉시 제거할 수 있는 전기 파리채입니다. 쓰리 인 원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수동 퇴치, 램프형 킬러, 거치형 램프 세 가지 모드를 모두 지원해요. 티와이피씨 충전 방식으로 빠른 충전이 가능하고 완충 후에는 휴대용 조명처럼 사용할 수도 있어 야간에도 활용도가 높아요. 엘이디 유인 램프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서 모기나 벌레를 자동으로 유인한 뒤 전기 충격으로 빠르게 제거해줘요. 실내, 캠핑장, 베란다 등 다양한 공간에서 위생적인 여름 생활을 도와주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동 비누 디스펜서는 삼공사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된 고급형 센서식 위생 제품이에요. 비접촉 자동 센서를 통해 손을 가까이 대기만 하면 적절한 양의 비누나 손 소독제가 자동으로 분사돼서 세균 전염 걱정을 줄일 수 있어요. 가정용은 물론 식당, 병원, 사무실 등 공공장소에서도 위생적인 환경 유지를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충전식 배터리 내장형으로 전원선 없이도 깔끔하게 설치 가능하고요. 물이나 습기에 강한 방수 설계로 욕실이나 주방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은 미니멀하고 세련되어 인테리어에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위생과 편의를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께 유용할 것 같습니다. 천오백 와트의 강력한 출력과 삼백오십 밀리리터 대용량 물탱크를 갖춘 스팀 다리미입니다. 걸이식 구조로 설계돼서 셔츠나 코트를 걸어놓은 채로 다림질이 가능하고 바닥에 눕힐 필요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고온 고압의 스팀이 빠르게 분사되어 주름 제거는 물론 냄새 제거와 살균 효과까지 동시에 느낄 수 있어 옷 관리에 정말 유용하고요. 예열 시간도 짧아서 약 이십에서 삼십 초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분리형 물통이라 물 보충도 간편하고 다양한 원단에 사용 가능해서 셔츠, 울, 린넨, 커튼 등 폭넓게 활용할 수 있어요. 출장이나 여행 시에도 간편하게 챙길 수 있는 휴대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스팀 다리미예요. 유에스비 충전식으로 설계된 전동 그라인더예요. 한 손으로 버튼만 누르면 바로 분쇄가 시작돼서 요리 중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분쇄의 거칠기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음식에 맞는 입자를 선택할 수 있고 천일염부터 후추, 다양한 향신료까지 모두 대응 가능해요. 하단에 엘이디 조명이 내장돼 있어서 어두운 조리 환경에서도 정확하게 분량을 확인할 수 있어 요리의 정밀도를 높여줘요. 충전 방식은 유에스비 타입이라 별도의 배터리 없이 간편하게 재충전할 수 있고 완충 시 장시간 사용 가능한 효율적인 구조예요. 자주 요리를 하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합사줄도 깔끔하게 자를 수 있는 스테인리스 소재의 낚시용 가위입니다. 바다낚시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샤프한 날이 적용되어 두꺼운 braid line이나 와이어도 손쉽게 절단할 수 있어요. 고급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져 염분에 강하고 내구성이 뛰어나서 장시간 사용해도 부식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고요. 샤프와이어 커터 기능도 함께 제공되어 낚시뿐 아니라 다용도 절단 작업에도 활용도가 높고요. 실용성과 휴대성을 모두 갖춘 제품이라 초보부터 전문가까지 낚시를 즐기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이에요. 팔십 와트의 강력한 출력을 자랑하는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아이피 육십칠 등급의 방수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서 비가 오는 날이나 해변, 야외 활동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튼튼한 외관으로 내구성도 뛰어나답니다. 배터리는 최대 삼십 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해서 하루 종일 음악을 끊김없이 감상할 수 있으며 내장 파워 뱅크 기능으로 스마트폰 충전도 가능해요. 전용 앱을 통해 이큐 조절, 티더블유에스 연결, 펌웨어 업데이트까지 상세하게 제어할 수 있어서 사용자 맞춤형 설정이 가능하고요. 견고한 손잡이와 휴대하기 좋은 디자인까지 더해져 실내외 어디서든 강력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블루투스 스피커예요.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의 빠른 전송 속도를 제공하는 유에스비 C타입 메모리입니다. 최대 초당 천 메가바이트의 읽기 속도를 지원해서 고용량 파일도 빠르게 전송할 수 있는 고성능 플래시 드라이브예요. 유에스비 C 타입이 적용되어 있어서 최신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 등 다양한 디바이스와 호환되며 피씨와도 유에스비 A 젠더를 통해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부터 최대 일 테라바이트까지 다양한 용량이 준비되어 있어서 영상 편집, 고화질 사진 보관, 백업 등 다양한 작업에 대응 가능하고요. 대용량 데이터를 자주 다루는 전문가나 크리에이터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석 방식으로 손쉽게 고정할 수 있는 자전거 가방입니다. 백 퍼센트 방수 소재가 적용되어 비 오는 날에도 내용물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어요. 건식 magnetic snap fastener가 적용되어 있어서 지퍼 없이도 빠르게 열고 닫을 수 있고 라이딩 중에도 안정적으로 고정되어 흔들림이 적답니다. 내부 수납 공간은 스마트폰, 보조 배터리, 지갑 등 필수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방수 내부 안감도 꼼꼼히 마감되어 있어요. 기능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이라 자전거로 출퇴근하거나 장거리 투어를 즐기는 라이더들에게 추천드려요. 거리 제한 없이 글로벌 위치 추적이 가능한 스마트 태그입니다. 아이피 등급 방수 설계로 여행이나 야외 활동 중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작고 가벼운 크기라 가방이나 반려동물, 자전거 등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앱을 통해 실시간 위치 모니터링, 이탈 알림, 마지막 위치 기록 등 다양한 기능을 지원해서 분실 상황에도 빠르게 대응할 수 있고요. 배터리는 저전력 설계가 적용되어 장기간 사용할 수 있으며 교체도 간편해서 관리 부담이 적어요. 블루투스 연결 범위를 넘어서도 위치를 추적할 수 있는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서 일반적인 태그 제품보다 활용도가 훨씬 높아요. 소중한 물건을 놓치고 싶지 않은 분들께 너무 유용할 것 같습니다. 정밀 작업에 최적화된 seventy-one in one 드라이버 세트입니다. 전기 모드에서는 미세한 전자기기나 노트북, 스마트폰 수리에 적합한 힘과 회전 속도로 설계되어 있어서 섬세한 작업에 매우 유리하고요. 엘이디 조명이 내장되어 있어서 어두운 작업 공간에서도 정확하게 작업이 가능하며 자석 비트홀더와 정밀 비트 정렬이 가능한 케이스도 함께 제공되어 정리도 간편해요. 다양한 규격이 포함되어 있어서 거의 모든 전자기기와 가전제품 수리에 대응할 수 있는 다기능 도구 세트예요. 다양한 작업에 활용 가능해서 전문가와 취미 사용자 모두에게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거예요. 논스틱 코팅으로 고기 눌어붙음 걱정 없는 바베큐 그릴입니다. 주물 느낌의 두꺼운 금속 소재로 제작되어 높은 열 보존력을 갖고 있어 캠핑이나 야외에서 숯불 위에 올려 사용하기에 적합하고요. 비스틱 코팅으로 세척이 쉬워 사용 후 관리가 편리하고 고기뿐만 아니라 채소나 해산물도 들러붙지 않고 골고루 익힐 수 있어요. 중앙에는 구멍이 있어 기름 배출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별도 기름받이 용기와 함께 쓰면 더 깔끔하게 조리할 수 있어요. 야외에서 전통적인 한국식 바베큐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실용적인 바베큐 플레이트예요. 팔 케이 화질의 듀얼 카메라가 탑재된 듀얼 카메라 드론입니다. 파이브지 와이파이 연결로 지연 없는 영상 전송이 가능하고 브러시리스 모터를 사용해 소음은 줄이고 비행 안정성은 더욱 높였어요. 지피에스 기반 위치 고정과 장애물 회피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서 초보자도 쉽게 조작할 수 있고 안정적인 공중정지 기능으로 멋진 공중샷을 촬영할 수 있고요. 배터리는 교체형으로 설계되어 비행시간 확장도 가능하고 휴대용 리모컨과 함께 조작 거리도 넉넉해 실외 촬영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항공 촬영 입문자부터 여행용으로 사용하려는 분들까지 다양한 용도로 만족할 수 있어 추천드려요. 이십 리터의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가진 사이클 배낭입니다. 엠티비 라이딩은 물론 하이킹이나 캠핑에도 활용 가능한 다용도 백팩이에요. 무게 분산이 잘 되는 어깨 스트랩과 메쉬 등판 구조로 장시간 착용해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고 레인 커버가 기본 포함되어 있어 갑작스러운 비에도 걱정 없어요. 내부는 기능성 포켓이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보조 배터리, 물병, 간식 등 라이딩 필수품들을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가볍고 튼튼한 구조로 되어 있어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 실용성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제품이라 일상 라이딩부터 전문 엠티비 활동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추천 배낭이에요. 유에스비 충전식 리튬 배터리로 작동하는 휴대용 낚시 기포기입니다. 산소 공급이 필요한 어항이나 낚시용 생미끼 보관에 필수적인 제품으로 이중 모드 작동이 가능해 실내외 모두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정숙한 설계로 작동 시 소음이 거의 없고 저전력 설계를 통해 배터리 지속시간도 우수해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고요. 유에스비 충전 방식이라 다양한 곳에서 충전이 가능하고 야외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이중 작동 모드로 산소 농도를 자동 조절하거나 지속 작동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 다양한 어류 관리에 유리하고요. 가정용 어항 관리뿐 아니라 캠핑, 낚시, 이동 중 생물 보관 시에도 활용할 수 있어 추천드려요. 구매하는 방법은 영상의 제목을 눌러주거나 제목 끝에 더보기를 누르면 창이 뜰 거예요. 거기에서 원하는 제품의 링크를 눌러서 제품을 구매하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형님들.